말씀은 마태복음 6장입니다. 신약성경 8쪽에 있습니다. 마태복음 6장 말씀을 드라마 바이블로 먼저 읽고 하나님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6장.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받지 못하느니라. 그러므로 구제할 때 외식하는 자가 사람에게서 영광을 받으려고 회당과 거리에서 하는 것 같이 너희 앞에 나팔을 불지 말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구제할 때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 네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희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또 너희는 기도할 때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기도할 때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또 기도할 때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을 본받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시려니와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금식할 때 너희는 외식하는 자들과 같이 슬픈 기색을 보이지 말라. 그들은 금식하는 것을 사람에게 보이려고 얼굴을 흉하게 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금식할 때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얼굴을 씻으라. 이는 금식하는 자로 사람에게 보이지 않고 오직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보이게 하려 함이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느니라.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둑질도 못하느니라. 네 보물이 있는 그곳에는 네 마음도 있느니라. 눈은 몸의 등불이니 그러므로 네 눈이 성하면 온 몸이 밝을 것이요 눈이 나쁘면 온 몸이 어두울 것이니 그러므로 네게 있는 빛이 어두우면 그 어둠이 얼마나 더하겠느냐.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겠느냐. 또 너희가 어찌 의복을 위하여 염려하느냐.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하여 보라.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 같지 못하였느니라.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아멘. 예전에 이제 수능 <clears throat> 채점 레전드라는 한 재미있는 글을 읽은 적이 있습니다. 한번 제가 그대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고3 수험생의 글입니다.
수능 보고 나서 느낌이 아무래도 잘 본 것 같아서 집에 가서 엄마 아빠 소집해서 실시간 채점, 언어 외국어부터 둘 다 90점대 초중반, 갑자기 어머니 밥하시다 마시고 외식 선언, 그리고 1년간 열정을 다한 수리 영역 채점 시작 50점대, 외식 취소, 알고 보니 가형 답안지로 나형을 채점, <clears throat> 안도의 한숨을 내쉬고 다시 채점 50점대, 외식 취소. 진짜 1년간의 노력 물거품 돼서 눈물 날 것 같은데 다시 보니 홀수인데 짝수 답안지로 채점, 다행이라고 어머니 우시면서 외식 갈 옷 챙겨 입으심 40점대. 그게 그날의 마지막 기억. 네, 우스운 이야기인데요. <clears throat> 그런데 저는 이제 이 글을 보면서 <clears throat> 우리가 살아가는 모습과 비슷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도 살아가면서 내가 각자 중요하게 생각하는 일 혹은 바라는 일을 정하고 이제 그것을 바라보면서 이렇게 살아가는데요. 그리고 그 일이 만약에 잘 되게 되면 이제 우리 마음이 하늘 높이 올라갑니다. 그런데 그게 잘 안 되면 이제 바닥까지 내려갈 때가 있습니다. 누군가에는 이제 그 가장 중요한 일이 이렇게 공부가 될 수도 있고요. 또 뭐 외모가 될 수도 있고, 또 돈이 될 수가 있고, 또 자녀가 될 수가 있고, 관계가 될 수가 있고, 건강이 될 수도 있습니다. 많은 것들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장 원하는 것이 만약에 돈이라면 돈이 많을 때에는 우리의 어떤 마음이 기분도 좋고 마음도 편안하지만 돈이 없게 되면 뭔가 어렵게 되고 염려가 생기게 되고 근심과 걱정이 생기게 됩니다. 학력을 가장 최우선으로 생각한다면 또 나보다 더 어떤 좋은 학력, 내가 또 좋은 학력에 이르지 못할 때는 내 마음에 막 이렇게 눌리게 됩니다. 우리는 각자가 나의 삶에서 선택한 것 혹은 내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 어떤 것을 이렇게 설정하고 그리고 우리의 삶을 이제 그것이 더 잘 되는 방향으로 맞추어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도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어쩔 수 없이 이제 근심과 염려를 가지고 찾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항상 이제 구하는 것, 우리가 원하는 것들은 영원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계속해서 끊임없이 고정되지 않고 변하기 때문입니다. 항상 시험을 100점 맞는다면, 그리고 항상 어떤 돈이 풍족하다면, 내가 영원히 늙지 않는다면, 내가 항상 건강하다면 아마 근심과 걱정과 염려는 없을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이 세상은 끊임없이 이제 변하게 되는 것이죠. 돈도 계속해서 이제 풍족하지 않고 줄어들 때가 있고, 90점인 줄 알았는데 50점일 때가 있고, 건강한 줄 알았는데 병이 들 때가 있고, 항상 내 편일 줄 알았는데 어느새 내 적으로 바뀌어 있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있는 것을 의지하고 살아갈 때는 우리는 계속해서 이제 염려하고 근심하고 걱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세상에는 그 어떤 것도 이제 영원한 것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재미있게도 우리는 <clears throat> 이렇게 변화하는 것, 영원하지 않은 것들에 너무나도 쉽게 우리의 삶 전체를 그것에 걸고 살아갈 때가 많습니다. 마치 그것을 내가 다 이루면 내가 안전할 거야, 내가 평안할 거야 라고 그런 기대를 가지고 항상 고민하고 고심하면서 노력하면서 그것에 나의 삶을 걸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이렇게 변하기 쉬운 것, 영원하지 않은 것을 의지하려고 할까요? 성경에서는 이러한 우리의 삶의 태도에 대해서 뭐라고 설명하고 있습니까? 성경 말씀에는 이렇게 살아가는 우리가 진정으로 구해야 할 것은 무엇이라고 설명하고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자연스럽게 바라보는 것을 우리가 구하는 것이 아니라 성경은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변하고 사라질 것을 구하고 찾는 것이 아니라 변하지 않고 영원한 것을 찾는 것이 바로 성도의 삶이다 라고, 하나님의 백성이다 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오늘의 본문 말씀에서 우리가 어떻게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변하지 않는 영원한 것을 구할 수 있는 삶을 살 수 있을지 오늘 성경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31절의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clears throat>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아멘. 우리가 하나님만을 구하지 못하는 영원한 하나님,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구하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바로 신앙을 병들게 하고 하나님만을 바라보지 못하게 하는 염려라는 영적인 병이 있기 때문입니다. 염려란 무엇입니까? 내 마음이 편하지 못한 것입니다. 마음이 여러 갈래로 나뉜다는 것입니다. 하나에만 집중하지 못하고 다른 것을 바라본다는 것입니다. 구약 성경 창세기에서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이제 말씀으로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에덴 동산을 만드시고 거기에 아담과 하와를 두셨습니다. 아무런 부족함 없이 에덴 동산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에덴 동산에는 염려가 있었습니까? 전혀 없었습니다. 아담과 하와는 뭐 내일을 위한 걱정, 당장 오늘 무엇을 먹어야 되지, 이런 걱정이 전혀 없었습니다. 오직 하나님께만 집중되어 있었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풍족하게 창조하셨기 때문에 마음이 여러 갈래로 나누어져 있지 않았습니다. 모든 것이 다 하나님께서 걱정 없이 풍족하게 주셨기 때문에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봤습니다.
그런데 사람은 어떻게 하였습니까? 하나님께서 그 인간에게 베풀어 주신 것을 뿌리치고 거절하였습니다. 하나님을 배반하고 죄를 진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엔 하나님께 벌을 받아 에덴 동산으로부터 쫓겨나게 되었습니다. 창세기 3장 23절, 24절 상반절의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에덴 동산에서 그를 내보내어 그의 근원이 된 땅을 갈게 하시니라. 이같이 하나님이 그 사람을 쫓아내시고, 사람은 죄 때문에 이제 벌을 받아 하나님 나라의 밖에 있는 자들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더 이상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했습니다. 생명을 주시고 생명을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이셨는데 죄 때문에 이제 나 스스로가 내 입을 책임져야 되고 내 몸을 책임져야 되고 내 스스로가 땅을 갈아서 먹고 살아야 되는 존재가 된 것입니다. 당장 내일 내가 어떻게 해야 되지? 염려하는 존재가 된 것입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지 못하고 내어 쫓겨나서 스스로 자신의 삶을 책임지게 된 것입니다. 죄가 있는 한 우리는 어떻습니까? 끊임없이 염려하며 살 수밖에 없는 존재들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의 백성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수님 안에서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백성으로 바뀌었습니다. 원래 우리는 내가 스스로 살아가는 자들이었습니다. 우리를 돌봐주시는 아버지가 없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예수님 안에서 우리를 다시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불러주셨습니다. 다시 하나님의 자녀라고 불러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셨기 때문에 우리는 더 이상 염려하지 않아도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친히 담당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게 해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염려하지 않아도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때로는 우리가 분명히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믿습니다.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우리 안에서 끊임없이 염려와 근심이 자라날 때가 있습니다. 두려움과 걱정의 문제가 우리에게 생겨납니다. 도저히 생각을 끊어내려고 해도 끊어낼 수가 없습니다. 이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오늘 본문 32절의 말씀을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니라. 아멘. 제가 수영을 아예 할 줄 몰랐습니다. 그냥 물에만 들어가면 그냥 잠겨버렸는데요. 근데 한 번은 제가 이제 제 아버지에게 수영을 이제 어렸을 때 배울 기회가 있었습니다. 저희 아버지는 이제 바닷가 근처가 고향이셔서 완전 거의 물개와 같이 이제 수영을 잘하셨는데요. 그래서 아버지와 이제 수영장에서 수영을 배우게 됐는데, 자, 이삭아 몸에 힘을 완전히 쭉 빼고 한번 나한테 쫙 맡겨봐 하면서 이렇게 몸에 힘을 빼고 딱 아버지께 갔는데 어떻습니까?
그냥 똑같이 물에 잠겨버리는 것입니다. 그냥 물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근데 아버지께서 몸에 힘을 그냥 빼. 그래야지 물에 몸에 뜰 수 있어. 그냥 나를 믿고 이렇게 해. 몇 번 이렇게 물을 먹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어땠습니까? 저는 그냥 도저히 안 되겠어요. 수영 안 배울래 하고 그냥 도망쳐서 나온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렇게 수영을 못 배웠는데 저에게 수영을 가르쳐준 사람이 있습니다. 누구입니까? 바로 제 아내입니다. 아내가 제 수영을 가르쳐줬는데요. 똑같이 아버지처럼 몸에 힘을 빼고 그냥 물에 그냥 이렇게 몸을 맡기세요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래서 몇 번을 하다가 또 물을 먹어서 아이고 이러다 이거 죽겠다 하고 이렇게 도망쳐서 수영장 밖으로 나가는데 제 아내가 저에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냥 물 먹을 각오를 하고 죽을 각오를 하고 그냥 물에 뛰어드세요. 왜 이렇게 겁이 많아요? 그냥 한번 힘을 빼보세요. 한번 해보세요. 그냥 한번 딱 한 번만 해보세요. 딱 한 번이면 돼요. 딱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순간 자존심도 상하고 <laughs> 민망해서 그래 해보자 하고 아예 물 먹을 각오를 하고 아예 딱 뛰어들었습니다. 그런데 진짜로 제 몸이 딱 뜨는 겁니다. 그래서 한 번 딱 뜨고 나니까 이게 수영이구나 하고 그때부터는 몸에 힘을 빼고 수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께 모든 염려를 내려놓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아버지를 온전하게 믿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지금 내가 가진 상황과 환경과 문제보다 내 생명보다 하나님의 능력을 신뢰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능력이 더 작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지금 당장 내게 닥쳐온 문제 때문에 그 자리에서 도망가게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 문제가 더 커 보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한 번이라도 하나님께 정말 각오를 하고 내 몸이 부들부들 떨리지만 정말 하나님께서 반드시 나의 삶을 지켜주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믿고 나의 삶을 맡겨드릴 때 사람들은 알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얼마나 세밀하게 나를 지켜주시며 얼마나 크고 능력이 있으신 분이시며 내 모든 상황보다 훨씬 더 크신 하나님이시란 것을 나의 몸으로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나의 삶을 조금씩 조금씩 자연스럽게 하나님께 맡겨드리게 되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clears throat> 오늘 예수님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우리에게 있어야 할 것을 세밀하게 아시는 분이시기 때문이에요. 이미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아시고 공급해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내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하나님은 오히려 우리에게 더욱더 가까이 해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내가 나를 지키려고 하는 것 이상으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지켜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내가 아무리 애써서 하려 하는 것보다 내가 내게 닥쳐온 문제를 내 힘으로 하려는 것 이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공급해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요셉은 어땠습니까?
노예로 팔려가서 하나님만을 끝까지 의지했습니다. 다른 것을 의지하지 않았습니다. 거기에서 모함을 받아 노예로 팔려가서 죄수의 신분이 되었습니다. 거기에서도 끝까지 하나님을 붙잡았습니다. 그런데 그때 변수가 생깁니다. 요셉으로서 생각하지도 못한 엄청난 수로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주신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말씀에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이미 진정으로 필요한 것을 하나님이 아신다고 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염려할 필요가 없습니다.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고 갈 때 오로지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는 것입니다. 사우나에 가보면, 목욕탕에 가면 이런 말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맡기지 않으면 책임지지 않습니다. 모든 목욕탕에 들어갈 때마다 이제 있는데요. 맡기지 않으면 책임지지 않습니다. 귀중품이 있으면 반드시 맡기라는 것이죠. 우리의 인생을 맡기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책임져 주십니다. 반드시 책임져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6장 34절은 말씀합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하나님의 영원하지 않은 것 때문에 혹시 내 마음에 염려가 생깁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염려될 때 오히려 하나님을 바라봐라. 오히려 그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나만 바라봐. 하나님 나라만을 바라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먹을 것, 입을 것, 영원하지 않은 것을 가지고 염려하지 말고 어떻게 나에게 더 가까이 나올지, 어떻게 너의 인생을 나에게 던질지, 어떻게 나를 더 신뢰할지, 그 상황보다 더 크신 나를 바라볼지를 너희가 염려해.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원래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도 부를 수 없는 자들이었습니다. 죄인이었습니다. 우리 스스로를 책임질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러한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믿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께서 아버지가 되셨고 오로지 하나님 아버지만을 바라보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처음은 힘듭니다. 정말로 이러다가 내 인생 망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아버지가 되셨다고 하셨습니다. 아버지에게 자녀의 생명이 가장 값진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우리를 돌보십니다. 오늘 이 아침 우리가 아버지 되신 우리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맡겨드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고 하나님을 어떻게 믿을지를 가장 먼저 생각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감사합니다. 원래는 죄와 사망의 자녀들이었던 우리를 예수님의 피값으로 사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인쳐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들임을 오늘 시간 다시 기억하고 내가 나를 살리고 내가 나를 책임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참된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책임져 주시는 것을 기억하며 우리의 모든 인생을 하나님께 맡기며 우리의 모든 염려를 내려놓습니다. 그리고 오직 하나님만을 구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함께 주님께서 가르쳐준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 계속해서 기도하실 때 오늘 주신 말씀 붙들고 먼저 기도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염려하지 않아도 걱정하지 않아도 이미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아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그 하나님을 믿고 오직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우리가 되도록 기도하겠습니다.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셔서 오늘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게 하시고 이를 통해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도록 복음 들고 담대히 나가는 수요 전도대원들에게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시고 복음의 열매 맺을 수 있도록 해외 장년 선교 봉사팀이 오늘 하루 일정을 잘 무사히 마칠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또 모든 팀원들 건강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시간이 되도록 안식년을 통하여 담임 목사님 은혜 충만, 말씀 충만하게 하시고 쉼과 재충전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이 시간 주님의 도우심을 간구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clears throat> 우리의 삶 가운데 끊임없이 염려와 근심과 걱정이 닥쳐옵니다. 그것은 우리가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지 못하고 이 세상 가운데 있는 하나님 아버지 영원하지 않은 것들을 바라보며 찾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 세상에 없어질 것들만을 바라보며 구하는 자들이 아니라 위대하시고 놀라우시고 영원하신 그 하나님 아버지를 바라보는 자들임을 고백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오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 되신 것을 고백하며 주님의 은혜 앞에 나아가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옵시고 하나님만을 소망하며 나가는 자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아버지 되신 것을 기억하며 우리의 삶과 우리 인생을 주님께 맡겨드리며